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셈 성경원전 염찬호 목사입니다. 네. 헬라어 문법 에베소서 오늘은 3장 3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ὅτι κατὰ ἀποκάλυψιν ἐγνώρισέ μοι τὸ μυστήριον καθὼς προέγραψα ἐν ὀλίγῳ. 네, 이렇게 짧은 문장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읽으면서 여러분들에게 한 단어 한 단어 파싱하면서 의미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법도 설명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ὅτι, 예, 조금 화면 키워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ὅτι. ὅτι는 요거는 이제 접속사입니다. 접속사라서 여기에 관계 대명사의 역할을 할 때도 있고, 예, 종속 접속사의 역할을 할 때도 있습니다. 자, ὅτι가 접속사로서의 영어 that과 같은 기능을 하는 그런 접속사입니다. That도 마찬가지죠. 자, that에다가 주어 플러스 동사 문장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이 종속절의 동사를 지배해서 이렇게 역할을 하죠. 그러면서 여기 명사 역할을 해요. 요럴 때를 요거를 관계대명사라 역할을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ὅτι가 관계대명사로 쓰인 건데, 자, 명사로 쓰일 때는 문장의 주어 혹은 목적어로 쓰이겠죠. 또 하나 쓰인다면 뭐 목적 보어나 동격이나 이렇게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형용사 역할을 할 때가 있습니다. 형용사절. 그럴 때는 어떤 명사를 설명하는 말을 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부사 역할을 할 텐데, 이때 이제 여러 가지 의미로 쓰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때는 뭐라 그러냐면은 종속 접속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사적으로 쓰일 때. 그래서 주절의 동사를 수식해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요 내용이 동사의 이유 혹은 목적 혹은 결과, 이런 것을 나타내죠. 이유를 나타내면은 because, 왜냐하면 그렇게 시작되겠죠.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
예, 그렇게 쓰일 거고요. 그 다음에 목적으로 쓰였으면 뭐뭐 하기 위하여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결과로 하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κατά ἀποκάλυψιν. 자, 조금 지우고 할게요. 요거는 지우고요. ἀποκάλυψιν 단어의 뜻이 뭐냐면 계시라고 하는 뜻입니다. 계시. 그 다음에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는 거. 그래서 이제 드러냄 혹은 폭로. 예, 요런 의미를 가진 명사입니다. 예, 끝에 눈이 있네요. 요게 이제 여성 명사니까 명사, 여성, 단수, 대격. 그래서 요 κατά의 목적어 역할을 하죠. 그래서 요거는 계시를 따라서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되겠습니다. κατά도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요 정도로 번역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ἐγνώρισθε. <clears throat> 자, 원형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예, 요거와 요거는 예, 뭐가 이제 붙은 겁니다. 그래서 그 단어 앞에 있다 그래서 앞에 붙었다 그래서 접두사. 예, 요건 접미어, 접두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접두사나 접두어, 접미사나 접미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그 동사 시상을 공부할 때 십자가로 배웠어요. 이쪽이 현재, 미래, 미완료, 여기는 과거. 과거를 이제 저희 배울 땐 부정과거라 그랬는데, 현재는 어떤 그 없습니다. 시상이. 예, 그 다음에 어미의 시상 표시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augment 엡실론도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십자가 현재 미래를 제외하고 미완료로 오면 동사 앞에 꼭 이렇게 엡실론 augment가 붙습니다. 여기에도 붙습니다. 그 다음에 어간이 나오고 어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어미가 오죠. 예, 어미가 옵니다. 여기에는 어미의 시상은 없고 그냥 어미만 오고요. 여기에는 시상이 있죠. 능동에는 싸가 오고 수동에는 세가 오죠. 여기 세네요. 그러니까 그냥 읽혀졌습니다, 이미. 예, 자, 정리를 할게요.
자, 직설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가 나오고 augment가 있으니까 부가 혹은 과거. 세면은 여기서 수동태라 그랬죠. 예, 수동태. 센, 세스, 세, 세멘, 세테, 세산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부가 수동태 3인칭 단수. 그가 알려졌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거 원형 동사는 이제 그놀이죠. 알다, 알리다, 알게 하다 그런 거니까. 예. 그 다음에 μοι, 요거는 1인칭 대명사죠. 이렇게 길면은 요거는 이제 단수 나에게가 되겠습니다. 복수가 되면은 우리 그러면 이제 길어지죠. 그죠? 해로 들어가죠. ἡμῖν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나에게. 그 다음에 τὸ μυστήριον. 자, 관사에 το가 오면은 요거는 중성, 단수, 일사격입니다. 자, 그럼 요것도 중성, 단수, 일사격일 텐데 요게 그럼 주어냐 목적어냐, 그렇게 이제 우리가 따져야 되는데 보면 내용을 보고 그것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특별히 주어가 없어요. 그죠? 그럼 여기 주어일 경우가 많죠. 그러면은 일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 그 μυστήριον이 μυστήρια, 뭐 여러분들 잘 아는 명사인데요. 이건 비밀, 감추어진 것, 뭐 그런 뜻입니다. 예. 뭐 신비, 예, 감추어졌던 것, 뭐 그런 얘기죠. 감추인 것, 비밀, 신비 이런 뜻으로도 쓰입니다. 그 신비가, 그 비밀이 나에게 알려졌다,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요 ὅτι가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지만 여기 그 컴마가 있어서 즉 그리고 부연 설명으로 해석을 하면, 예, 그냥 이렇게 직설법으로 이것을 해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καθώς 그랬네요. καθώς. 요거는 이제 전치사나 접속사로 쓰이는데 대체적으로 접속사로 쓰입니다. καθώς는. 자, 그래서 요거 의미는 뭐뭐대로, 뭐뭐처럼, 뭐뭐같이. 그래서 비교 혹은 기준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시간을 나타낼 때는 뭐뭐 할 때, 시간 이렇게 됩니다. καθώς. 그러면 이제 προέγραψα 요 단어를 우리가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공부하겠습니다. προέγραψα. 자, 요거의 원형은 뭐냐면 προγράφω라고 하는 동사예요. 자, 요걸 이제 나누어 보면은 프로라고 하는 전치사하고 γράφω 쓰다라고 하는 그 동사가 합쳐졌죠. 예, 프로 그러면은 뭐 우리가 영어로도 프로 그러면 뭐 앞에 있는 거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남들보다 앞에 있는 사람들 전문가 그러잖아요. 그죠? 예, 보통 사람들보다 뛰어난 사람들, 프로 선수들, 그죠? 예, 국가대표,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들, 예, 아주 뛰어난 사람들이니까요. 그런 의미예요. 프로가. γράφω, γράφω는 쓰다. 그래서 미리 썼다. 예, parsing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치사랑 합쳐진 동사의 경우에는 augment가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와요. 요거 있는 거 보니까 현재나 미래는 아니네요. 미완료나 부가인데 여기 보니까 시그마가 보이네요. 그러면 부가가 되겠습니다. 싸네요. 싸면 부가 능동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직설법 부가 능동태 싸, 싸스, 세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죠? 1인칭 단수. 그러면 해석하면 요거까지 내가 앞에서 혹은 미리 썼던 대로, 썼던 것처럼 이렇게 되겠죠? 부가니까. 근데 ἐν ὀλίγῳ 그러네요. 올리고. 요거는 소수의 작은 양 이런 뜻입니다. 여기 이제 국격으로 쓰여서 간략하게 우리말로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Ὅτι κατὰ ἀποκάλυψιν ἐγνώρισέ μοι τὸ μυστήριον 그랬어요. 계시를 따라서 그 비밀이 나에게 알려졌다. Καθώς προέγραψα ἐν ὀλίγῳ. 내가 전에 미리 썼던 것처럼. 그러니까 요 사실을 이미 그 에베소서 성도들에게 바울이 알렸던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오늘은 하고요. 예, 4절 말씀은 다음 시간에 또 함께 여러분들 찾아뵙고 소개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